오늘 처음이에요. 리제로랑 콜라보를 했다지 뭐야. 당연히 해야지. 렘이 나온다는데. 어?
존재하는 한 부조리는 절대 사라지지 않아.
불법 이륙이라고요? 왜? 당장 리세를 왜 해요? 저는 또 스타일이 막 리세에 집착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. 톡톡이가 뭔데? 마우스로 연타?
이렇게 하는 거지?
<gasps> 아니 이게 뭐, 뭐야? 나도 해볼까? 저거는 어! 나 방금 했어! 어때 어때?
좋았어, 그럼 공격적인 수행 시작하겠습니다.
투 런처로 톡톡이 하는 건 처음 본다고? 이렇게 해야 돼. 나는 지금 딜이 안 나와서 십사 지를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 오늘.
빛난 거야.
<laughs> 감사합니다.
무서운 게
나는 톡톡이를 할 수밖에 없는 극한의 상황에서 일주일의 니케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목요일이 너무 기대되는데 내 원기옥 이만큼 모았다. 정말 정말 필그림 나왔으면 좋겠는데 원래 보통은 사람들이 스트리머가 비틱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
갓디스 스쿼드 레디.
<laughs> 근데 사람들이 나보고는 꼭 비틱하라 그래. 내, 내, 내가 너무 불쌍해? <laughs> 자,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뽑기 전에 예열을 한번 갑시다. 아! 에이, 진짜. 그래 그래. 헉! 보라색이었잖아. 아 진짜? 변동이 있다고? 아, 아 몰라. 아 몰라. 들어가. 아 몰라. 아유. 제발. 제발 하나만. 아우. 아우. 아니 근데 여기서도 변동이 있어요? 저기만 있어? 여기, 여기 그 픽업에도 변동이 있어요? 아 픽업에도 변동이 있어? 아 진짜? 아 변동 다 있어요? 큰일 난 것 같다. 쎄하다. 아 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 <laughs> 쎄하다고 하지마.
사십. 나는 못 봐. 아, 제발! 제발! <laughs> 아, 제발! 제발, 제발!
아저씨, 맛있는 거 뭐? 좋았어. 그럼 화력의 전도자, 화력의
무장 점검 완료.
벨로타 시작 아주 좋고.
지금부터 잘 부탁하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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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 그래, 나한테.
열심히는 합니다. 뭐든 시키셔도 됩니다.
아, 진짜 너무해.
좋았어.
<laughs> 아, 또 원신 같은 건 줄 알았잖아. 그냥 확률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왜 하필 저도 왜 일 번이냐, 왜 일 번이냐고. 아, 왜 일 번이냐고. 필그림, 필그림이라도 줘. 필그림. 나는, 나는 똥, 똥그림도 좋으니까 필그림 하나만 줘. 아. <laughs>
명령만.
아, 육십, 이제 칠십? 자, 가자, 칠십. <laughs> 렘 풀돌이 목표냐고요? 아니요. 그건 아닌데, 뭐 있는 거 다 쓰고서 써보고. 팔십? 자, 구십. 하... 이제 백이야? 이제 백이네? 이제 구십이야? 아, 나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하, 삼만 남았거든요? 잠깐만. 야, 네이버 운세 보고 가자.
A few moments later.
어? 아니, 이, 아니 이게 맞나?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얻을 수는 <laughs> 없겠지요. 기대했던 것에 비해 성과가 적은 편, 직장에서 하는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 날. 아니 왜? 왜 하필 오늘 운세가 이런데? 저는 빠꾸 없습니다. 저는 빠꾸 없습니다. 에? <gasps> 설마.
양산형이지만 열심히 할게.
어, 설마. 오나? 설마 오나?
솔저 이글.
오나?
솔저 올. 아저씨. 솔저 팔콘.
오나?
레이도스 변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왔다!
실망이에요, 사장님.
<laughs> 네이버 운세 믿지 마. 어, 그래도 삼만 남았으니까 요거는 필그림을 위해 남겨놓는 걸로. 풀돌? 아, 내 애정캐 풀돌은 못 참긴 하는데 솔직히 오늘 가챠 맛을 좀 봐보니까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렘 로비 화면 참을 수 있음? 아, 진짜! 가봐! 남은 삼만 주얼 다 꼬라 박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이십, 삼십, 이제 삼십오. 자, 사십. 멈추자고? 근데 진짜 너무 맵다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이렇게 뉴비가 갑니다. <laughs> 오늘 니케 마지막 날. <laughs> 모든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가챠를 하고 <laughs> 폭사한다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여러분. 괜찮아, 괜찮아. 와, 근데 진짜 너무하네. 제발. 으, 으, 제발, 제발요. <gasps> 봤어?
이건 아니잖아요, 사장님.
그거 알아? 고통과 쾌락은 조. 그거 알아? 아저씨, 베요타 여기 있는데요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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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가자.
아!
레이도스 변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
제발, 제발요!
좋아. 당신이 지휘하는 무대 위에서 일하는
아! 아리야, 아리야, <laughs> 아, 아리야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제발 하나, 하나 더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아!
레이더스 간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 잘 부탁드...
미쳤다. 와, 미쳤다. 와.
네이버 믿는 사람 없지.
<laughs> 드, 드 가야지. 드 가야지. <gasps> 아니, 이걸 변동이? 진짜 딱 한 발 남았었다. 딱 한 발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힘쓰는 일이라면 렘에게 맡겨주세요. 아직 멀었어요.
감사합니다.
렘은 더욱 강해져서 조금은 언니한테 가까워졌을까요?
아,
각오하세요.
아, 진짜, 와, 진짜 기쁘다. 와, 몇 개야? 삼십일 개. 가자.
원하는 곳이 있다면 말만 하거라.
아, 혹시 시프트 <laughs> 보고 계시나? 아, 진짜 접지 말라고 이러시는 건가?
축하드립니다. 뉴비는 살아남는다.
그래, 이게 불법 이륙의 맛이지.
맞지, 맞지. 원래 스트리머들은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. 대리 뽑기 가능하냐고? 아니, 근데 대리 뽑기를 들어가기에는 <laughs> 너무 <laughs> 동병상련. 야, 하필이면 운세가 동병상련이야. 나 지금 갑자기 싸늘해졌어. 동병상련? 동병상련! 하나! 중. 이중! 아! 변동 뭐야, 변동. 아, 아, 아.
좋아.
<laughs>
당신이 지휘하는 무대 위에서
야, 동병상련 맞네. <laughs> 유동도 안 뜨네. 계속 가요? 여기서 멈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 아, 에미엘 싸게 먹어서 괜찮다? 오케이. 원래 책임 없는 쾌락이 가장 즐거운 법. <coughs> 잠깐만. <coughs>
원하는 곳이 있다면 말만 하거라.
와, 동병상련 대박이네. 아니었어. 간다. 떴다 떴다.
레이더스 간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
<clears throat> 오케이 오케이. 빠르게 가겠습니다.
제발! 아! 아!
내 이름은 에밀리아.
대박! 아, 놀래. <gasps> 아! 아니, 미친!
내 이름은 에밀리아.
찡. 아, 근데, 근데 이번 계정은 금빛이 되게 잘 떠. 두 개! 어머나말!
레이더스 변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
다음!
레이더스 변경백의 고용인 렘이라고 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대박! 끝!